이번 영상은 루파 마지막 편, 제6편, 루파의 하이라이트, 루파의 파티 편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바로 생각나는 파티가 하나 있죠. 바로 명조 2.4 버전 최고점으로 예상되는 용융 파티, 루장브 파티입니다. 먼저 브렌트가 장리에게 용융 및 공명 스킬 피해 부스트 효과를 부여하고, 장리도 루파에게 용융 및 공명 해방 피해 부스트 효과를 부여해줍니다. 루파도 변주 입장과 동시에 딜링하다가 브렌트에게 용융 및 일반 공격 피해 부스트 효과를 걸어줍니다. 이렇게 세 캐릭터가 서로의 전투 스타일에 맞게끔 완벽한 딜 사이클이 작용하게 되죠. 어디 하나 흠 잡을 게 없는 그런 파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완벽한 용융 파티이죠. 하지만 우리의 진짜 고민거리는 이미 완성된 퍼즐이 아닙니다. 루파를 뽑고 싶은데 장리가 없다면? 아니면 브렌트가 없다면? 아니면 둘 다 없다면? 루파를 픽업하는 게 맞을까요? 해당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의 진짜 고민거리는 바로 이것이라고 봅니다. 일단 하나하나씩 정리해 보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 경우의 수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브렌트는 없지만 루파와 장리를 보유하고 있을 때 편성할 수 있는 파티. 두 번째로 장리는 없지만 루파와 브렌트를 보유하고 있을 때 편성할 수 있는 파티. 마지막으로 루파만 있을 때 편성할 수 있는 파티. 이렇게 세 가지 형식으로 알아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브렌트와 장리를 빼고 다른 캐릭터를 넣기 전에 브렌트와 장리가 파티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먼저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해당 캐릭터들만큼은 아니더라도 비슷한 캐릭터를 조회해 볼 수 있기 때문이죠. 먼저 브렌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브렌트는 생존치료, 일반 공격 피해, 용융 피해 부스트, 그리고 공명 스킬 피해 부스트까지 총 4가지 전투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브렌트의 포지션과 반주 스킬을 바탕으로 비슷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캐릭터로 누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생존 치료 포지션을 담당하는 캐릭터 리스트입니다. 서포터 혹은 힐러라고도 하죠. 해당 캐릭터들 중에서 저는 치유 능력은 물론이고 피해 부스트 버프를 달고 있는 캐릭터로 추려보겠습니다. 바로 이렇게요. 해당 캐릭터들을 일단 킵해두고 있겠습니다. 다음은 공격 스킬의 피해 판정 대부분이 브렌트처럼 일반 공격인 캐릭터 리스트입니다. 이 중에서 루파 혹은 장리와 함께 사용하기 좋아 보이는 캐릭터는 앙코와 칸타렐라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둘이 킵하겠습니다.
다음은 파티 내 특정 캐릭터의 용융 피해 부스트가 가능한 캐릭터들인데 이미 알고 있는 부분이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브렌트 마지막으로 파티 내 특정 캐릭터의 공명 스킬 피해 부스트가 가능한 캐릭터 리스트인데요. 저는 칸타렐라만 킵하도록 하겠습니다. 도기와 루미 그리고 절지를 제외한 이유는 치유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브렌트만큼은 아니지만 브렌트 포지션을 대체할 수 있는 캐릭터들을 이미지 자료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사실 정리하면서 저도 생각지도 못한 점은 칸타렐라가 브렌트 자리를 80% 정도 높게 대체할 수 있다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칸타렐라의 인멸 피해 보너스 효과만 제외하면 브렌트와 별 다를 게 없거든요. 심지어 칸타렐라는 일반 공격 피해 딜러라 루파의 모든 피해 부스트 효과를 받지는 못해도 일반 공격 피해 부스트 효과를 받아서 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칸타렐라도 파수인, 벨리나와 강력 후보로 떠오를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장리는 메인 딜러, 공명 스킬 피해, 용융 피해 부스트, 그리고 공명 해방 피해 부스트까지 총 4가지 전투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리도 브렌트와 마찬가지로 비슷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해당 캐릭터들을 조회해 보겠습니다. 먼저 메인 딜러 포지션을 담당하는 캐릭터 리스트입니다. 당연히 용융 속성 메인 딜러로 봐야겠죠? 그럼 치샤하고 앙코밖에 없습니다. 이 두 캐릭터들을 킵하겠습니다. 다음은 공격 스킬의 피해 판정 대부분이 스킬 공격인 캐릭터 리스트입니다. 여기서 제가 눈여겨볼 건 음님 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나중에 가서 설명드리고 해당 캐릭터를 킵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장리 마지막으로 파티 내 특정 캐릭터에 공명 해방 피해 부스트가 가능한 캐릭터 리스트인데요. 모두 다 대체 가능합니다. 두 캐릭터 모두 킵하겠습니다. 장리만큼은 아니지만 장리 포지션을 대체할 수 있는 캐릭터들을 이미지 자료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브렌트보다는 별거 없지만 해당 자료에도 중복되는 캐릭터가 보입니다. 바로 음님인데요. 브렌트는 공명 스킬 피해 부스트 효과를 보유하고 있으며 장리가 없다고 한다면 공명 스킬 피해 딜러인 음님을 대신 써볼 수도 있겠습니다. 심지어 음님은 공명 해방 부스트 효과도 가지고 있어서 장리 없는 루파와 브렌트 사이에 괜찮은 대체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해당 이미지로 브렌트와 장리 포지션을 대체할 수 있는 캐릭터 후보 리스트를 한 번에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기서 힐러 겸 피해 부스터인 파수인과 벨리나 그리고 설지를 제외하고 해당 포지션들을 총합하여 공통된 캐릭터들을 찾아보자면 첫 번째 캐릭터 칸타렐라, 두 번째 캐릭터 감심, 세 번째 캐릭터 앙코, 네 번째 캐릭터 음님. 이렇게 브렌트와 장리를 대체할 수 있는 캐릭터를 알아보았으니 다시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 먼저 브렌트 포지션을 대체할 수 있는 캐릭터 리스트입니다. 3초 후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해당 이미지 자료는 장리 포지션을 대체할 수 있는 캐릭터 리스트입니다. 마찬가지로 3초 후 이제 본격적으로 루파 파티 편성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브렌트는 없지만 루파와 장리를 보유하고 있을 때 편성할 수 있는 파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브렌트가 없을 때 편성해볼 수 있는 첫 번째 루파 파티, 루장칸 파티입니다. 제가 강력히 추천하는 첫 번째 파티이기도 하죠. 칸타렐라가 파티의 생존 치료를 담당하는 동시에 공명 스킬 피해 부스트 효과를 장리에게 넘겨주면 장리는 루파에게 용융 및 공명 해방 피해 부스트 효과를 넘겨주고 루파의 모든 피해 부스트 효과를 칸타렐라가 넘겨받을 수는 없겠지만 칸타렐라가 일반 공격 피해 딜러인 만큼 루파로부터 일반 공격 피해 부스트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루장파 파티입니다. 칸타렐라는 없지만 힐러인 동시에 파티 피해 부스터 효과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로 파수인, 벨리나, 설지가 해당됩니다. 파티 생존 치료를 담당하는 동시에 피해 부스트 효과를 파티원들에게 넘겨주면 장리는 루파에게 용융 및 공명 해방 피해 부스트를 넘겨줄 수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장리는 없지만 루파와 브렌트를 보유하고 있을 때 편성해볼 수 있는 파티를 알아보겠습니다. 장리가 없을 때 편성해볼 수 있는 첫 번째 루파 파티, 루음브 파티입니다. 브렌트가 파티 생존 치료를 담당하는 동시에 공명 스킬 피해 부스트 효과를 공명 스킬 피해 딜러인 음님에게 넘겨주면 음님의 전도 피해 부스트를 루파가 넘겨받을 수는 없겠지만 공명 해방 피해 부스트를 제공하고 루파가 브렌트에게 용융 및 일반 공격 피해 부스트 효과를 다시 넘겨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루감브 파티입니다. 해당 파티는 국밥 파티라고 불려도 무방하죠. 파티 생존 치료를 담당하는 캐릭터가 2명이나 있습니다. 감심의 공명 해방 피해 부스트 효과를 루파에게 넘겨주면 루파는 용융 및 일반 공격 피해 부스트 효과를 브렌트에게 넘겨줄 수 있습니다. 참고로 감심은 음님과 장리보다 훨씬 더 수치가 높은 공명 해방 피해 부스트 효과를 루파에게 넘겨줄 수 있죠. 이렇듯 음님과 감심 두 캐릭터 모두 장리를 대신해 루파에게 공명 해방 피해 부스트 효과를 넘겨줄 수 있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특히 감심이 장리와 음님보다 그 수치가 더 높죠. 다음은 앙누브 파티입니다. 메인 딜러인 장리를 대신하여 일반 공격 피해 메인 딜러인 앙코가 그 자리를 넘겨받게 되는데요. 브렌트가 파티 생존 치료를 담당하는 동시에 루파에게 용융 피해 부스트 효과를 넘겨준 후 루파는 앙코에게 용융 및 일반 공격 피해 부스트 효과를 넘겨줄 수 있습니다. 파티에 용융 속성 일반 공격 피해 딜러가 2명이나 있는 셈이네요.
마지막으로 루파만 있을 때 편성할 수 있는 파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장리와 브렌트 둘 다 없을 때 편성해볼 수 있는 첫 번째 루파 파티, 루음칸이라 불리는 파티입니다. 파티 생존 치료를 담당하는 칸타렐라가 음님에게 공명 스킬 피해 부스트 효과를 넘겨주면 음님은 공명 해방 피해 부스트 효과를 루파에게 넘겨줄 수 있겠죠. 물론 음님이 없다면 감심도 괜찮습니다. 루파의 용융 피해 부스트 효과를 칸타렐라가 받을 순 없겠지만 일반 공격 피해 부스트 효과라도 넘겨받음으로써 칸타렐라의 딜을 강화해줄 수 있겠죠. 다음은 악루파 파티입니다. 장리와 브렌트, 칸타렐라는 없지만 앙코와 파수인 혹은 벨리나나 설지를 보유하고 있을 때 편성 가능한 파티이죠. 파티 생존 치료를 담당하는 파수인이 피해 부스트 효과를 파티원들에게 넘겨주고 루파가 앙코에게 용융 및 일반 공격 피해 부스트 효과를 넘겨줌으로써 앙코의 메인 딜러 역할을 월등히 수행 가능토록 합니다. 만약 파수인이나 벨리나가 없거나 설지를 육성하지 않았을 때 감심도 활용해볼 수 있는 악루감 파티도 있는데요. 감심도 파티 생존 치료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감심은 장리나 음님보다 훨씬 높은 수치의 공명 해방 피해 부스트 효과를 루파에게 넘겨줄 수 있고 루파의 용융 및 일반 공격 피해 부스트 효과를 앙코에게 넘겨줄 수 있죠. 마지막으로 루음파 파티입니다. 해당 파티는 앙코가 없을 경우에 해당됩니다. 파티 생존 치료를 담당하는 힐러들이 파티원들에게 피해 부스트 효과를 부여하고 음님 혹은 감심이 루파에게 공명 해방 피해 부스트 효과를 넘겨줄 수 있죠. 지금까지 루파 파티 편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해당 이미지는 브렌트, 장리 둘 중 하나가 없거나 혹은 둘 다 없는 상황을 고려해서 루파의 파티를 편성해 볼 수 있는 루파 파티 추천 편성표입니다. 캐릭터 아이콘으로 간단하게 정리해보았고요. 파수인이 없으신 방랑자분은 벨리나 혹은 설지로 대체 가능하며 음님 대신에 감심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루파의 마지막 시리즈편, 루파의 파티 편성을 기획한 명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